일 절, 이 절에 보면은요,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앞으로 예수님께서 전도하러 가실 동네에 칠십 명의 전도대를 미리 보내시는 그런 장면이죠. 그런데 이 절에 보면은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니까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 주소서 하라. 일꾼이 부족하다라고 하셨는데 전도제를 파송할 때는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이렇게 전도대로 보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일꾼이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당연히 한 사람씩 보냈어야죠. 그러면 칠십 군데의 전도지에 갈 수가 있는데 두 사람씩 짝을 딱 지어서 보내니까 절반으로 이렇게 줄게 되잖아요. 왜 예수님께서 전도 사역에 하나씩 하나씩 보내지 않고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보내셨을까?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면서 많은 은혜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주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전도하러 보내시는 방법이 굉장히 좀 특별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육 장 한번 볼까요? 예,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도 열두 제자들을 파송할 때 이 두 명씩 보냈어요. 홀로 보내지는 않았어요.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십 장을 봤는데 바로 구 장에 보면은 구 장에서도 열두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는 장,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장면에서도 제자들을 홀로 보내지 않고 짝을 지어서 보내시고, 오늘 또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도 칠십 명의 제자들을 보내시면서도 짝을 보내서 보내주셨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구 장에서 열두 제자를 향해서 짝을 보내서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열두 제자만의 사명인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오늘 이 십 장에 오면서 칠십 명의 전도대원들을 파송해서 보내는 걸로 봐서 이 전도라고 하는 것은 열두 제자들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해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초대교회가 만들어졌는데 초대교회에서도 아주 이런 그 동일한 방법들을 계속 사용해서 전도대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사도행전 십삼 장인데요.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한 사람을 보내지 않아요. 바나바만 보내지 않고 사울만 보내지 않아요. 우리 잘 알고 있는 여러분 그 어, 바울과 바나바가 심하게 싸우는 장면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고, 그럼 바울은 바나바와 헤어지고 나서 혼자 갔느냐? 아니에요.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또 그의 전도 지역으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참 신기하게도 초대교회에서도 이렇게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전도대들을 보내는 것을 알게 돼요. 이 당시 유대인들의 의식 속에서 이 둘이라고 하는 숫자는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모든 죄에 관하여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그러니까 이 증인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은 한 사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제 이런 배경 속에서 있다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전도를 시킬 때 전도자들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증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증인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두 사람씩을 보내주셨다 이 말이죠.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다 보면 여러분과 제가 아, 전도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효과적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전도 현장에 두 명씩 보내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전도 현장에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보낸 이유는 이 세상이 이리 떼와 같기 때문입니다. 전도하러 나가는 성도를 연약하고 힘이 없는 어린 양이라고 표현해놨어요. 그거에 반해서 그 어린 양인 성도들이 가야 될 세상은 사나운 이리떼, 이렇게 표현을 놨어요. 예수님을 표현하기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이라고 하는 표현이 전도하는 성도들에게 표현을 했는데 이 어린 양을 예수님에게도 표현을 했거든요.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시는 분, 그리고 자기 자신을 희생할 줄 아는 분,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 전도자들 또한 이 세상 속에서 전도를 할 때 순종하고 희생하는 일을 당연시 여겨야 되는 그런 어린 양의 위치에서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복음의 현장은 사나운 이리떼로 가득 차 있다.
이 이리라고 하는 이 동물은요, 혼자 다니거나 둘이 다니거나 무작정 이렇게 떼를 지어서 다니면서 이 짐승들을 먹고 사냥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매우 대담하고 잔인하고, 그리고 이리떼의 특징을 제가 찾아봤더니 신기하게 아무거나 먹는데요. 아무거나. 막 무대기로 가서 떼를 지어서 삽시간에 그 동물을 죽인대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이 세상으로 가야 될 전도의 현장을 왜 이리떼라고 말씀하셨는가? 이것은 여러분과 제가 가야 될 그 장소가 결코 만만치 않은 장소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리라는 말을 제가 찾아봤더니 이 불의한 자들을 이야기할 때 이리라는 말을 많이 쓰셨더라고요. 아무튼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전도단을 가리켜서 이리떼로 들어가는 양떼라고 하신 것은 그 상황이 얼마나 위중하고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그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 거라고 하는 그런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예수님께서 전도 현장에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보내신 이유는 그 전도 현장에서는 자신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라. 전도에 있어서 아주 독특한 방법을 쓰세요. 절대로 돈 가지고 가지 마라. 그리고 먹을 음식 들고 가지 마라. 그리고 신발도 한 컬레면 충분하다. 이렇게 하면서 그 전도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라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 이 마을 가고 저 마을 가다 보면 틀림없이 아는 사람들 만나거든요. 동네에 친척들도 있고 또 가까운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들에게 문안 인사를 하지 말라. 이것은 예절을 무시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너희들이 행여나 가깝게 인사하고 지내다가 긴장이 풀려가지고 많은 시간 길거리에서 낭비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도하러 가는 사람들은 전도가 굉장히 시급한 겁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은 여러분과 제가 전도를 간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굉장히 긴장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는 발걸음이 예수님이 가는 발걸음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한 사람이 갔을 때는 당장에 힘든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겠어요? 자꾸 타협하고 싶지 않겠어요? 무너지고 싶고 포기하고 싶고 게을러지고 싶고 안 하고 싶고. 그런데 딱 두 사람이 가면은 서로 견제도 하고 서로 권면도 하고 서로 충고도 하면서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 쇄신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도할 때 두 사람이 가는 것은 굉장히 지혜로운 것이다. 개인이 하는 전도가 있고 공동체가 하는 전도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는 개인이 하는 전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칠십 명의 공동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전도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다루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 십 장인데 바로 윗장 구 장에 가면은 바로 열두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는 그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열두 명 제자를 파송할 때 하셨던 말씀이나 칠십 명의 전도대를 파송할 때 하셨던 말씀이 동일합니다. 여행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사 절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이 말씀은 이 누가복음 십 장에서도 동일하게 하세요. 자, 누가복음 십 장에 가보면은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전도 현장에 두 명씩 보내신 이유는 이 숙박 문제 때문에 평안함을 잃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예요. 먼저 그 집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이 집의 평안함을 빌라. 전도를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도 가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평안함입니다. 어느 집에 들어갔는데 굉장히 불안해요. 거기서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 그 마을을 전도해야 되는데 불안한 거예요. 저는 이 대학 생활하면서 그 낙도 오지에 이렇게 전도를 떠나는, 그 일주일 동안 전도를 떠나는 그 집회가 있습니다. 낙도 선교회라고 하는 것인데 거기에 가면은 이제 총신대학교에 전체 전국의 학생들이 모입니다. 많이 모일 때는 팔백 명에서 천 명 정도 모이고요. 또 아주 조금 모일 때는 한 사백 명 정도 모여요. 그래서 이제 여섯 명이나 열 명 정도 해가지고 팀을 지어서 이렇게 전도를 떠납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 팀과 배를 타고 가는 팀이 있는데 그래서 도착 시간이 마을마다 전부 달라요. 그런데 그 거기에 나와 있는 그 팔백 명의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행동 규칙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그 가방에 옷가지들만 있습니다.
거기에 먹을 거나 혹은 어떤 식료품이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리고 거기를 떠날 때 숙소를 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마을에 떨어뜨려 놓고 가버립니다. 제가 칠 년 동안 한 아홉 번 정도를 갔거든요. 아홉 번 정도를 갔는데 단 한 번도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해 본 적이 없고 잠자는 문제 때문에 걱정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늘 이 본문과 똑같아요. 전도 현장에서 전도자들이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주님께서 와 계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들이 전도하러 갈 때 누구를 만나든지 이미 그곳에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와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칠 절을 기록하신 것은 전도자들의 필요를 그들이 머물게 될 집에서 공급받을 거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칠 절 뒷부분입니다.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그러니까 전도회를 가면 절대 집을 옮기면 안 돼요. 이건 철칙입니다. 이들이 더 좋은 환경이 있다고 해서 거기에서 따라서 이렇게 집을 옮겨버리면 그동안 그 집에 임했던 복음이 딱 닫혀버립니다. 아우, 이 집은 구더기가 나와요. 옆집으로 갑시다. 옆집은 수세식이에요. 예전에 그런 그, 그 개량되지 못한 화장실이 있는 집, 그런 데로 이렇게 가게 되면 자매님들 같은 경우는 막 어떻게 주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이렇게 컴플레인이 걸려와요. 그게 뭐냐면 옆집은 수세식인데 그리 갑시다. 옆집은 개량집인데 그쪽으로 갑시다. 여러분, 그 무심코 팀장이 무심코 마음이 약해가지고 그래 내일 그리 옮기자 이랬다가는 그 마을에서 일주일 동안 했던 모든 사역은 다 숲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집 처음 선택했던 그 집에 음료나 음식이 시원찮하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처음 지정해 주신 바로 그곳을 사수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팔 절과 구 절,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이제 이렇게 영접해서 그 집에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 그 집에 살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그러니까 영접해 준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지내는 동안 그 집에 필요한 것들을 전도자들을 통해서 그들이 또 공급받게 됩니다.
저희들도 가면은 거기에 할머니가 계시면 할머니가 막 허리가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참 신기해요. 그 가는 곳마다 아픈 사람들을 놓고 기도하면은요, 어떤 때는 그 자리에서 효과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어떤 때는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서 아이고 총각들 참 신기해. 기도하고 났는데 그 수십 년 동안 쑤시던 게 나았어. 그런 간증들을 들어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철저하게 그 집에서 병자도 고치고 복음의 능력도 나타난 상태에서 우리가 이 집에서 다른 집으로 옮긴다면 그 집안의 마음 문이 확 닫히지 않겠느냐는 거죠. 전도할 때 철칙은 무엇이냐면요, 사람을 정했으면 절대 한눈 팔면 안 돼요. 이 사람을 전도하고 있는데 옆에 사람 지나간다고 그래서 이 사람 딱 놔두고 이렇게 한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전도는 영혼을 다루는 문제고 인격을 다루는 문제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눈 초점 하나하나도 상대방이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한번 봐봐요. 자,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무엇이다? 향기다. 내가 바라보는 눈에서도 향기가 나가고, 내 말 한마디에서도 향기가 나가고, 내가 입은 옷, 그리고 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전부 향기가 되는 거예요. 사람은 언어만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제스처도 말이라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봐요. 이 사람에게는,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가 다 향기라는 것을 기억한다면은 전도할 때 절대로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는 일은 없어야 된다. 관심을 바꾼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거예요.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전도 현장을 둘씩 둘씩 보내시는 이유는 강력하게 배척하는 상황이 왔을 때 약해져 가지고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계속 담대하게 선포하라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영접하지 않으면 순간적으로 사람이 두려움을 느끼거든요. 그런데 혼자 갔을 때는 어때요? 마음이 약해져요. 마음이 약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선포해야 되는데 설득을 한다고. 이게 약해지는 거예요. 근데 두 사람이 가면은 서로 의지가 되고 서로 힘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설득해서 될 일이 아니고 선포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전도는 우리 교회에 나오도록 설득하는 것이 아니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교회에 나오도록 설득한 사람은 반드시 다시 가버립니다. 왜냐하면 설득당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교회에 나오도록 선포한 사람은, 그 선포한 말을 듣고 온 사람은 절대로 교회 나갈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선포할 때 설득은 누가 해야 될까요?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 자신 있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교회를 자랑하고 목회자를 자랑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자랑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내가 되어서는 안 되고 성령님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설득은 전도가 아닙니다. 혼자보다는 둘이 되었을 때 힘이 모아지고 선포가 담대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전도에 대한 이 최종적인 가르침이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인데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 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네, 전도 현장은 겉보기와 다르게 진행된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예수님 가장 잘 믿을 것 같은 마을에 복음을 전도했더니 안 믿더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평화로운 지역, 평화로운 사람 같은데 복음이 드러나면 날수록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일 때가 참 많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가 신이 나서 하는 사람이 있던가요? 교회 다니는 것은 할 수 있어도 전도하는 것은 겁이 나서 뒷걸음질 칠 때가 많거든요. 어떤 집사님 이야기예요. 어떤 집사님이 소일거리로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하는 일은 길거리에 서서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전단지를 나눠주는 거예요. 어떤 날은 오백 장 정도 나눠준대요. 그리고 정말로 사람들이 잘 받아갈 때는 천오백 장까지도 이렇게 준대요. 그 일을 두 달 반 정도 했습니다. 일주일에 삼 일을 했고 한 달에 십 일에서 십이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이분이 오천 장, 하루에 오백 장을 전달했다면 한 달에 육천 장 전단지를 나눠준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하루에 천 장씩을 했다면 한 달에 만 이천 장의 전단지를 나눠준 거예요. 어느 날 자기가 섬기는 교회에서 한 달에 두 번씩 전도 행사를 갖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제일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내가 아마 가장 잘할 거다. 기도회를 마치고 전도를 하러 가는데 교회 밖을 나가자 마자 두 발이 꽁꽁 묶여버렸어요. 다른 사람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막 전단지 나눠주고 전도용품을 나눠주는데 자신은 한마디도 못하고 꽁꽁 얼어버린 거예요. 왜 전단지를 나눠줄 때와 달랐을까? 왜 내가 섬기는 교회 자랑을 한마디도 못했을까? 왜 내가 전도 현장에 딱 발을 디뎠을 때 두려움이 찾아왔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식점 전단지를 만장 넘게 돌린 사람이에요. 왜 교회 전단지는 돌리지 못할 만큼 꽁꽁 얼어 있었을까요? 같은 종이 아닙니까? 똑같은 종이에 이 집은 음식점 광고지 찍은 거고 똑같은 종이에 교회는 교회 광고 찍은 거 아닙니까? 똑같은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이 광고지 돌렸고 그 사람이 교회 전단지 돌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똑같은 종이에 똑같은 사람이 한 것인데 행동은 전혀 다르게 나오냐는 거예요. 전도는 전단지를 돌리는 행위와는 다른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전도 현장에 두 사람씩 보내신 이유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알바 전단지를 나눠줄 때는 양과 이리의 관계가 아니었잖아요. 친구와 친구의 관계였잖아요. 그런데 세상에서 전도 전단지를 나눠줄 때는 양과 이리의 관계가 되어버린 거예요. 음식점 전단지 나눠준다고 화내는 사람 없잖아요. 노래방, 화장품 가게 전단지 준다고 욕하고 뺨 때리는 사람 한 사람도 없잖아요. 얼마나 힘들면 저런 전단지를 할까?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면 등에 애기까지 업고 와서 저런 일을 할까? 오히려 안쓰러워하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똑같은 사람이 이번에는 교회 전단지를 돌린다고 해봅시다. 주일학교 학생이 전도하면 저 교회에 어떤 교회길래 애들까지 저런 못쓸 짓을 시키냐고. 청년이 하면은 저 녀석은 직장에도 가지 않고 왜 저런 이상한 짓을 하냐고. 애기 없고 전도하는 아낙네를 보면 세상의 교회에서 얼마나 세뇌됐으면 가정주부까지 나와서 길거리에서 저짓하고 있냐고. 목사가 전도하면 어때요? 교회에 전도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나 보네. 요즘 세상에 전도라니 목사가 제정신이 아니지. 사랑하는 여러분, 똑같은 사람이 음식점, 노래방, 피트니스 전단지를 돌릴 때와 똑같은 사람이 교회 전단지를 돌릴 때 전혀 바, 다른 반응이 나온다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왜 두 사람씩 보내셨겠어요? 어린 양의 입장에서 무서운 이리 떼를 상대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전도 현장에 갔을 때 세상의 영향력을 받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혼자만 보낼 수가 없으셨어요. 그들이 세상에서 친구로 있을 때는 무슨 말이든지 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순간부터 세상은 그들과 적대관계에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던 것이죠. 전도 대상자가 아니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결코 전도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곳은 구원받아야 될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보내시는 거예요.